1942년 12월 31일 태평양 전쟁 개전 1년 1개월이 다 되어가는 시점에서 동남아시아와 남태평양 주요 도서를 장악하면서 승승장구했던 일본은 솔로몬 제도 남단의 과달카날 섬을 탈환하지 못하고 주둔 병력의 철수 결정을 함으로써 태평양 전쟁 처음으로 큰 전략적 좌절을 맛보아야 했습니다. 그렇지만 일본군의 철수가 결정되었다 하더라도 순식간에 전 병력이 전부 나올 수는 없는 것이고 철수할 때 여러 이유로 인한 손실을 최대한 줄이기 위해 잘 만들어진 계획이 필요했습니다. 일본군이 철수를 고려하고 이후 최종적으로 결정하고 실제 준비를 서두르게 되는 동안에 과달카날의 미군은 병력을 보강해 일본군에 대한 공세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미군이 새로 공격의 목표로 잡은 지역은 지난번에 소개한 바로 이 오스틴산 지역이었고, 이 산 정상에서는 해안에서의 양륙, 내륙의 미군 항공기와 병력의 움직임까지 전부 볼 수 있습니다. 일본군도 11월이 지나면서 오스틴산 부근에 병력을 보강했고 전 부대에 식량이 모자라는 상황에서도 오스틴산 부근의 부대에 먼저 식량을 보급하도록 합니다. 앞으로 양군 간의 전투가 벌어질 이 지역을 좀 더 확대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이 지도의 위쪽 끝에서 약 1km 정도 더 올라가면 바로 북쪽 해안이고, 이 위치가 마타니카우강의 폭이 커지면서 하류로 향해 가는 지점이고, 여기 보이는 66고지를 남쪽 끝으로 해서 마타니카우강 서안 지역도 미군이 장악하고 있습니다. 지도에서도 알 수 있지만 오스틴산 지역은 매우 복잡한 능선과 봉우리, 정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일본군은 오스틴산 정상의 남서쪽에 위치한 27고지와 31고지에 방어선을 구축했습니다. 이 고지 두 곳은 대략 해발 280m 정도의 고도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지도에서 잘 보이고 이후 전투에서 등장하는 장소들이 있는데, 먼저 7개의 고지가 모여있는 이 지역은 흡사 말이 뛰어가는 모습을 닮았다고 하는데요. 54, 55고지가 말의 뒷다리이고 57고지가 앞다리라고 설명하는 것을 보면 아마도 이런 모양을 상정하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이 지역은 질주하는 말이라는 뜻의 Galloping Horse라고 이름 지어졌습니다. 그리고 43, 44 두 개의 고지로 이루어진 이 지역은 그 모양이 마치 해마를 닮았다고 해서 Seahorse로 이름 지어졌습니다. 이 세 지역이 과달카날 최후의 지상전의 주 무대가 됩니다. 테나루 전투, 1차 대전투인 에드슨 능선 전투, 2차 대전투인 핸더슨 비행장 전투가 일본군의 공세로 시작되었다면 여기서는 상황이 바뀌어 미군이 일본군 진지를 먼저 공격합니다. 하지만 보급 문제를 어렵지만 어느 정도는 해결한 미군에 비해 일본군의 상황은 최악으로 치닫고 있었습니다.
과달카날의 일본군은 미군의 마타니카우강 서안 공격이 일단락된 후에도 계속 공격을 받았습니다. 11월 23일에는 코쿤보나 쪽에 있던 일본 육군 제17군 사령부가 미군 항공기의 폭격을 맞아 사령관과 참모장이 부상을 입고 등사기구와 정보관계 서류, 사무용품이 전부 파괴되어 이후 작전 수행에 큰 지장을 초래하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이런 물건들뿐만 아니라 더 중요한 식량 보급의 심각한 차질로 과달카날의 일본군은 큰 난관에 봉착해 있었습니다. 이 당시 일본군의 자체 보고에 따르면 제2사단 병력의 대부분이 전의를 상실했다고 평가하고 있고 일본군의 방어 전투 능력이 1942년 말에 한계에 이를 것으로 예측하고 있었습니다. 당시 기록에 따르면 반찬으로 매실 장아찌인 우메보시 하나로 3, 4일 버티는 경우도 있었고 쌀도 12월 중 정량의 6분의 1만 배급되는 경우가 매우 많았습니다. 식량의 양육수단이 대형 수송선이 아니어서 워낙에 모자랐던 데다가 달빛이 밝으면 미군의 공격이 무서워 오지 못하는 등 1942년 12월에 과달카날로의 식량 수송은 그야말로 난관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리고 1942년 12월 18일 과달카날의 육군에 당분간 식량 수송이 없을 것이고 지금 가지고 있는 것으로 연말까지 버티라는 명령이 내렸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일선의 어느 일본 중대장은 이제는 굶는 일밖에 없게 되었다는 식으로 간단하게 이 상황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식량 이외에 다른 보급품들이 제대로 들어갈 리도 없어서 2개월 동안 군복을 세탁 못했고 온몸에 백선이 생기기 시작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도쿄에서 과달카날 철수 결정 논의가 숨가쁘게 진행 중이던 1942년 12월 25일 육군 제2사단과 함께 제17군을 형성했던 일본 제38사단 사단장은 병사들에게 훈시를 하는데 그 요점은 과달카날 주둔 일본군의 여러 불리한 상황, 특히 식량의 결핍을 극복하는 유일한 길이 바로 병사들의 정신력밖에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직접적으로 정신력이란 단어를 쓰고 있지는 않지만 사단장의 훈시에는 보급의 구체적인 해결 방안은 없이 투지, 고난극복, 전력 보전 등을 강조하고 있어서 이 훈시를 설명한 일본 자료에서 1871년 일본 육군이 만들어진 이래 내려오는 전통인 정신력에 기초한 군인 정신을 강조하는 훈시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훈시에서는 병사들이 우국 충정으로 적진에 돌격해 자폭하는 등의 경거망동을 하지 말고 전력 보전에 힘쓰고 현재 방어선을 지키는 데 전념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해안지대에서는 야자 열매로 허기를 달래는 등 고육책을 썼지만 12월 중순 이후 제2사단에서는 하루에 평균 약 40여 명이 사망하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이렇게 극한 상황에 몰린 일본군의 오스틴산 주변을 중심으로 한 미군의 공세가 시작되었습니다.
미군이 오스틴산 부근을 공격하기 위해 동원한 부대는 제23보병사단, 즉 아메리컬 사단의 제132 보병연대였습니다. 이 중 제3대대가 공격 선두에 서고 1대대가 예비부대 역할을 맡고 2대대는 본진에 머무릅니다. 제132연대는 과달카날에 12월 8일에 도착했고 전혀 전투 경험이 없는 부대였습니다. 이번 미군의 공격 목표는 바로 31고지와 27고지의 일본군 진지입니다. 작전은 12월 17일에 시작되었으나 이날은 아직 일본군 진지까지 진출하지 못하고 다음 날인 12월 18일 선발대가 이곳 3호고지까지 다다르고 정오 무렵까지 3일 27고지의 동쪽 부근에 1대대와 3대대가 진을 치게 됩니다. 무더운 날씨에 급한 경사를 통해 행군하느라 미군은 벌써 지쳐버렸다고 기록에 나와 있고 일본군 진지에 대한 미군 후방에서의 포격이 시작됩니다. 이때 포격을 맡은 미군은 육군 포병대와 해병대 포병대가 각각 다른 위치에 있었는데 서로 다른 지점에서 포격을 해도 동시에 착탄되게 만드는 TOT 사격이 2차 대전 미군 포병대에서 가장 먼저 쓰인 예 중의 하나라고 합니다. 다음 날인 12월 19일 아침에도 돈틀리스 폭격기의 폭격과 함께 포병대의 공격이 행해졌습니다. 포격 이후 제132연대 제3대대장이었던 윌리엄 라이트 중령이 소수의 병사들을 데리고 정찰을 위해 일본군 진지 쪽으로 갔는데요. 일본군 기관총에 대대장이 맞아 쓰러지고 맙니다. 이때가 오전 9시 30분경이었습니다. 라이트 중령이 총탄을 맞을 때 다른 병사들은 떨어져 있었고 라이트 중령이 먼저 사격을 당한 것이 아마 중령 계급장이 일본군에 보여서가 아닌가 그런 추측을 미군 기록에서 하고 있습니다. 라이트 중령과 같이 갔던 병사들은 응급처치를 시도했으나 일본군의 계속되는 사격으로 중령에게 다가갈 수 없어 결국 라이트 중령은 정오경 과다출혈로 전사하고 나머지 병사들은 본대로 귀환합니다. 미군은 오후 늦게 라이트 중령의 시신을 회수하는 데 성공합니다. 미군으로서는 어이없게 작전 시작 3일 만에 지휘관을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소수의 일본군이 미군 전선으로 침투해서 미군 지휘소를 공격하기도 하는 사이 미군이 아무 소득도 얻지 못한 12월 19일이 저물어갔습니다. 이 부근 지도를 좀 더 확대해보면 위와 같습니다. 이 두 군데가 영상 초반부에 소개했던 31고지와 27고지입니다. 그리고 서쪽이 시호스 지역입니다. 그리고 시호스 지역부터 31, 27고지 중간 부분까지의 거리가 약 1km입니다. 그리고 31고지와 27고지 중간 지역을 일본군이 기후라고 불렀는데 일본 자료에는 자세한 내용은 없고 어느 미국 자료에는 이 진지를 구축하는데 일본군 제38사단 제230연대 일부 병력이 도움을 주었는데 이 부대가 일본 기후현 출신들로 이루어져 있어서 이 지역을 그렇게 명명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기후현의 지형이 산악지대가 많아서 아마 고향 생각이 났을 수도 있겠다 생각을 해봅니다.
이 지도에는 전투 개시 이후 날짜가 얼마 지나고 나서 미군 132연대 1, 3대대의 위치도 보입니다. 일본군은 이 기후 지역을 상당히 공을 들여서 요새화했습니다. 북쪽, 동쪽, 남쪽에 방어선이 구축되어 있고 서쪽으로 입구가 말발굽 모양으로 뚫려 있었는데요. 일본군은 이곳에 약 45개의 벙커를 만들어 강화시켜 놓았습니다. 원래 자료에는 벙커가 아니라 영어로 pillbox라고 나와 있고요. 우리말로 특화점 또는 러시아말로 토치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아무래도 벙커가 더 친숙한 용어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기후지역의 일본군 벙커는 튼튼하게 지어진 데다 지상으로 나와 있는 부분이 1m도 안 되어서 105mm 야포로 직사하지 않는 한 부술 수 없는 정도였습니다. 또한 여러 벙커들이 서로 엄호 사격이 가능하도록 지어졌습니다. 이 지역은 이나가키 타케요시 소좌가 이끄는 일본 38사단 228연대 2대대와 2사단 124연대 2대대 병력이 주로 배치되어 있었습니다. 이곳은 부나고나 지역의 일본군 벙커들과 마찬가지로 엄폐가 잘 되어 있어서 미군이 벙커 2, 3m 앞까지 그 존재를 모르고 다가가는 것도 가능했습니다. 모든 벙커는 최소 1개에서 2개의 기관총, 그리고 2명에서 3명의 소총수가 배치되었습니다. 미군의 지지부진한 공격은 12월 25일까지 이어졌습니다. 성탄절 날의 공격도 일본군의 완강한 방어에 막혀 실패했고, 미군은 이제 체계적으로 만들어진 일본군 방어선을 상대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미군 자료에는 이 기후지역이 과달카날에서 일본군이 만든 가장 완강한 방어선이라고 말합니다. 미군은 3대대는 계속 정면을 공격하고 1대대는 왼쪽으로 돌아 공격할 곳을 찾기로 합니다. 그렇지만 이후의 공격도 계속 좌절됐고 미군은 일본군 방어선의 빈 곳을 찾는데 실패합니다. 그렇지만 12월 29일 1대대에 8명으로 구성된 정찰부대가 남하하다가 기후 방어선에 걸리지 않고 남쪽의 27고지를 공격할 수 있는 길을 발견하고 돌아옵니다. 12월 19일에 시작된 공격은 연말까지 큰 소득 없이 끝나버렸고 132연대는 첫 번째 전투에서 34명 전사, 129명 부상, 19명 실종 및 131명이 질병으로 후송돼 총 313명의 인명피해를 보았고 12월 28일까지 1대대와 3대대의 가용 병력은 1541명으로 줄었습니다. 미군은 벌써 지쳐버린 132연대 1, 3대대에 이어 2대대를 전선으로 투입합니다. 미군이 일본군 방어선을 계속 못 뚫고 있는 동안에 1943년이 밝았습니다.
새해 첫날의 공격에서 미군은 132연대의 3개 대대를 전부 동원해 이전에 하던 대로 3대대는 계속 정면 공격, 1대대는 왼쪽으로 돌아 공격하고 새로 투입된 2대대가 11고지에서 남쪽으로 크게 돌아 27고지를 공격하는 계획을 세웁니다. 2대대는 예정대로 목표 지점까지 어려운 행군을 시작했고 하루 늦은 1월 2일 오후 4시 목표 지점인 27고지의 남동쪽 부근에 도착합니다. 그리고 1943년 1월 1일에는 132연대를 이끌던 리로이 넬슨 대령이 물러나고 후임으로 알렉산더 조지 중령이 새로 132연대의 지휘를 맡게 됩니다. 넬슨 대령은 말라리아 등으로 고생하고 있었고 미군 공식 기록에는 스스로 물러나기를 청했다고 되어 있지만 다른 자료에는 스스로 요청함이 없이 바로 해임되었다는 언급도 있습니다. 이제 지휘관이 교체되고 연대의 3개 대대 모두 투입된 미군의 기후방어선 공격, 이 전투의 상세한 내용과 과달카날 전역의 다른 이야기들까지 다음 영상에서 이어집니다.